11월 11일은
빼빼로 페스티벌.
빼빼로데이.
네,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자, 여기 지금 엘리베이터 아닌데 오늘이 바로 빼빼로데이죠. 그래서 바로 윌리엄 만나러 갑니다. 윌리엄한테 여기 빼빼로 선물하려고 빼빼로 너무 비싸서 포키로 샀어요. <laughs> 하나에 1,500원이나 해, 빼빼로. 너무 비싸요. 저기 윌리엄이 뭐
뭐야? 잠깐만, 뭐야?
유튜브 찍고 있어.
이 불길한 건 뭐지?
유튜브 찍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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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튀겨.
왜? 왜? 왜?
지금 울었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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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진짜 찍고 있어?
진짜 찍고 있어.
어디?
이제 빼빼로데이 특집을 진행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말하겠는데.
응.
원래 빼빼로데이가 농업의 날이라고 하는데
야, 여기 서 있어. 저기 좀 비율 맞게 서 있어 봐, 잘. 이렇게 있는데, 아, 이렇게 봐야 되나?
금요일이랑 똑같은 옷.
아이고, 카메라 가려.
야, 금요일이랑 똑같은 옷.
윌리엄.
똑같은 잠바에 똑같은 옷에 똑같은 신발?
조금, 자, 이렇게 있는데요. 조금 소음이, 저기 놀이터에다가 카메라 거치하고 바로 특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이랑 청이랑. 아, 저거
그럼 뿅! 자, 이렇게 여기에 거치해 놓고 바로 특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빼빼로 사왔어?
쿠키.
아,
빼빼로 진짜 비싸!
그래?
1,500원이나 해.
에?
진짜 1,500원이나 해.
1,000원, 1,000원만 해도 아까울 것 같아.
예.
Thank you.
그리고 우리 집에 굴러다니는 거 하나.
오늘은 먹방이구나. <laughs>
우리 집에 자, 보여줘, 카메라.
자, 경혜, Mineul한테 이렇게 받았습니다. 딱 미늘색이네.
방금 본명 말할 뻔했어, 윌리엄.
그쵸.
미늘색이구나, 그거.
미늘색이. 민을, 바꾸자.
윌리엄색이다. 이거 바꿔야 돼. <laughs>
오늘 그 사이언스맨 불러볼까?
사이언스맨?
몰라. 이거 먹방해야 되는 거 아닐까? 자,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포키.
저희가 포키를 사왔어요.
빼빼로가 근데 포키랑 똑같은 거 아닐까?
비슷해. 근데 포키가 먼저일걸?
그런가?
자, 이렇게 있어요.
P O C K Y?
Mineul 포키. Mineul 포키고 윌리엄 포키.
야, 잠깐만. 거울 방향이잖아, 거울.
아, 근데 이건 제대로 나올걸?
그런가?
어쨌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Mineul 젤리.
윌리엄 윌리엄 젤리. <clears throat> 아, 오늘 마스크 못 쓰고 왔네. 오늘 미세먼지 안 좋은데.
요즘 미세먼지 너무 안 좋아. 중국 간단하게 하나씩 Mineul.
일단 하나씩. 윌리엄 윌리엄 Mineul Mineul. 일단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어셔.
그거 이런 광고 본 적 있니? 11월 11일 빼빼로 페스티벌
아, <coughs> 아, 잠깐만.
그거 들어본 적 있어?
막 그러면서 카카오 걔네들이 막 춤추잖아. 라이언은 빼빼로 들고 나. 그리고 걔 야옹이 뭐라고 그러지?
뭐?
걔 고양이 있잖아, 고양이. 파랑이. 파랑이로 하자. 파랑색 고양이. 막 이러면서 춤추던데?
<laughs> 근데 여러분 우리 얘기했나? 빼빼로가 그 근처 편의점에서 1,500원이나 해요.
응?
1+1, 2+1 이런 것도 아닌데 무려 1,500원이나 해요.
너무나 비싼 거.
너무나 비싸. 이렇게 뜨잖아. 아, <laughs> 나 뭐 한 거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뜯어지냐.
<laughs> 오케이. 야, 카메라 잘 나오게 해야 돼.
뭔가?
응.
아,
이렇게 보라보라한 포장지가 있고요.
나 핑크핑크네. 예.
신기하다.
어? 왜?
이런 거 있을 줄 몰랐어요. 여기 그린 거 같이 위아래로 당겨서 열어주세요 하는데
아, 이렇게 따는 건가 보다. 이렇게. 잠깐만, 나 빠졌어.
<laughs> 여기 약간 요런 금이 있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약간 금이 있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따는 건가 봐요. 오! 이런 게 있었구나. 아하, 이렇게 먹기로 하는 거구나.
근데 포키는 근데 인간적으로 까겠다 넣어 먹어야지 제맛.
아, 요대로 까면 이렇게 나와요. 완전 좋음. 딱 집기 편하게.
자, 저는 이걸 아예 여기다가 넣고
누가 그렇게 했어?
<clears throat> 상자처럼.
저는 그냥 이렇게 뽑아 먹겠습니다.
보라보라냐?
응?
보라보라.
응. 너무 핑크핑크네.
응. 근데 꽤 맛있던데?
응?
꽤 맛있던데?
응.
빼빼로 먹을 때
응. 응.
막 이렇게 먹던데?
맞아. 나 그렇게 먹은 적 있어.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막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 막 어떤 사람은
<laughs> 진짜?
<laughs> 유튜브에서 봤는데
빨리 감기 한 거 아니야?
아,
한번 해볼까? 빨리 감기로? 우리는 편집은 할 수 있다.
자, 시작. 나 다 먹었는데.
<laughs>
하나 더 먹어볼게요. 나 두 개째인데.
진짜 맛없어. 어우, 나 이렇게 <laughs> 순간 가운데 손가락을.
응? 꽤 맛있는데?
아, 진짜? 맛없던데. 나만 맛없나, 이거? 여러분들 먹었을 때 이거 맛있어요, 맛없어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냥
댓글 말고 내가 그거 띄울게. 투표하는 함.
응?
그거 띄울 테니까 그걸 투표해주세요. 이거 저만 맛없게 먹는 건가요? 아니면 블루베리 맛 다른 사람들은 맛있게 먹는 건가요? <clears throat> 궁금하다 진짜.
이 아이창에 띄워가지고.
응. 아이 버튼?
아, 이거 좀 저기야.
이쪽 아니야? 이쪽인가?
역쪽? 우리 지금 거울이니까 역쪽일 거야.
아, 거울이니까 이쪽 아니야?
아니, 어쩌면 여기니까.
화면 본 이쪽.
여기?
여기 아이 버튼 클릭. 여기인가? 모르겠다.
어쨌든 여기 줄줄은 안 하겠지.
반전 모드 하면, 아, 반전 모드가 안 되구나.
거울 모드.
아.
봐봐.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렇게 먹었고요. 자, 키 이거 설문조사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맛있는지 말합니다. 네, 맛있는지 말인지.
투표해주세요.
네, 그럼 이만 뿅!
바이바이.